네, 자, 타파 양피디와 함께하는 멤버님과의 대화 그 첫 시간입니다. 오늘은 우리 그 타파를 너무나 좋아하시는 우리 강복신님을 제가 초대했거든요. 네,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 저희 스튜디오에 처음 오셨어요.
예, 예.
네, 어떠신가요, 느낌이?
어, 너무 <laughs> 떨려요.
떨려요. 어, 떨려요.
어, 어.
우리 복심 언니가 절대 떠는 분이 아닌데 오늘 엄청 떠시네요.
<laughs> 예, 처음이라서 떨려요.
<laughs> 네. 아, 네.
이 나이에 불러줘서 감사합니다.
아, 네네네. 아, 또 이렇게 또 쉽게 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별 말씀.
네, 여기 카메라 보시면 되세요. 네, 카메라 보시면 됩니다.
네.
자, 오늘은 특별하게 타파웨어를 쓰시는 분을 모시고 어떻게 쓰고 계신지를 함께 대화를 나눠보려고 이런 시간을 마련했는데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아, 음, 음.
자, 우리 현재 연세가 어떻게 되실까요?
지금 팔십삼 세입니다.
와, 다시 한 번만 몇 세시라고요?
팔십삼 년.
야, 대단하십니다. 근데 절대 그렇게 안 보이시고 정말 누가 보면 칠십 세 초반 정도밖에 안 보이십니다.
어. 아유, 감사합니다.
정말로. 네, 보시는 분들도 아마 깜짝 다 놀라고 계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 타파를 사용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아, 아. 한 삼십 년 됐습니다.
네, 아, 삼십 년 그러시군요.
어, 네.
그러면 우리 그 타파웨어를 그 처음 쓰게 된 계기가 혹시 있으실까요?
네. 저, 그 옛날에는요, 예, 커피를 한 잔 마시려면요, 예, 커피병 따로, 수, 어, 또 프리마 따로, 설탕 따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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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따로, 프림 따로, 설탕 따로. 예. <laughs> 네, 네.
그래서 삼박자라는 그릇을 샀는데 그 그릇을 사용하다 보니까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응. 네. 어, 편하고.
한 손에만 탁 들으면 되고, 또 프리마나 설탕이나 구, 또 커피나 굳어지는 그것이 없어요.
어. 아, 그게 없었어요.
예.
아, 그래서 그게 처음 타파를 쓰게 된 계기시네요.
예, 예. 그래서 예, 예.
아, 그러셨구나. 그러면 그 또 아까 말씀하시는데 우리 어, 듣는 분들도 모르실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이 삼박자라고 하는 그 시절 그 타파웨어 제품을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
응, 예.
짜잔, 나오겠습니다. 짜잔, 바로 요 제품입니다, 여러분.
<laughs> 예, 예, 바로 요겁니다.
예, 삼, 삼박자. 우리 언니가 말한 삼박자 제품이 여기 있는데, 자, 그 시절에는 믹스커피가 없었던 거 아니에요?
아, 예.
맞죠?
네.
믹스커피가 없다 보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지금 뚜껑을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예.
삼박자 이렇게 해서 컵이 있네요.
예. 예, 예.
이렇게. 자, 언니는 이런 요걸 하시고 어떻게, 예.
예. 이, 이거 한 손에 들고 손님이 오셔도요, 참 편합니다.
예. 네.
근데 여기다 프리마 놓고 설탕 놓고, 예, 커피 놓고 있는데요.
예. <laughs> 커피 넣고. 어, 어, 네.
일단 다른 용기에다 놓으면 이것이 좀 굳어지는 향이 있는데요.
굳어. 아, 맞아, 맞아. 맞아요.
이것이 프리마가 한 일 년 놓든, 예, 커피도 절대 굳어지는 이유가 없어.
네. 아, 굳지가 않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게 매력이 있어서 내가 타파에
어. 네.
빠졌구나. 아, 그러셨구나.
다.
우리 예전에 저 생각해보면 커피가 커피 병에다 유리병에 있었는데 어느 날 가보면 땡땡 굳어 있어가지고 막 못 썼던 기억이 초등학생 때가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담으시면 타파웨어 뚜껑이 있기 때문에 딱 닫으시면은 아, 너무 편하게 좀 커피를 먹을 수 있었고 손님 오시면 이게 들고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한 번에 예, 이런 경험 있으시고 또 있으세요?
예, 예, 예. 굳어 있어요. 예, 예, 예. 네. 예. 예, 예. <laughs> 아주 좋아요. 네.
또 타파 되게 좋아했던 이유가 있으신가요?
아, 그, 후라이팬에 기름을
예. 음. 예.
요리할 때 보면은요, 지금 나온 그릇 용기 그런 제품인데 그때는 그 이 손잡이가 거기는 저 스댕이 들었더라고요.
네. 음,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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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제 그 주걱에는 그냥 까만 그게 재질인데 그게 편리해서 좋았어요. 다른 거 놓으면 녹아버리고 그러는데요.
음.
스댕 그릇 아니면 그게 안 되니까 그걸 넣어보니까 그 기름에 튀김에 해도 그대로 있어서 그걸 사용했어요.
음. 어, 어. 그러니까 튀길 때 쓰는 플라스틱 우리 조리 도구인데 녹지 않으니까 신기해서 네, 제가 또 준비해봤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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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맞나요, 언니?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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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요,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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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니, 이 키친 듀엣은 지금도 저희도 판매하는 제품인데 삼십 년 전에도 이게 똑같이 있었어요?
예. 예, 예, 예. 꼭 같은 건 아닌데요.
아, 예, 조금 다르긴 한데, 어.
조금, 예, 조금 다른, 이런 형으로 예, 다른데, 이게 그냥 지금도 쓰고 있어요.
모양은 조금 다른데, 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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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삼십 년 동안? 아, 아이고, 언니가 그 버려야 새 것도 팔릴 건데.
아, 근데 또 새 것도 샀어요.
<laughs> 아, 그래요? 그러니까, 네.
예, 그래서 자식한테 다 줬어요.
그렇구나. 이게 그러니까 플라스틱에 불구하고 우리가 스텐 냄비에서 튀김할 때 건질 때 녹지 않는 게 너무 신기했다. 그러니까 이 키친 듀엣은 삼십 년 이상을 여러분 이어오고 있다는 전통적인 제품이다.
예, 예,
가격도 저렴하고, 그렇죠?
예,
아니, 요거를 그때 사가지고 삼십 년 썼다 그러면 원가를 뽑다 뽑다 진짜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비싼 게 절대 아니야.
아니야.
맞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 질문을 한번 넘어가 볼게요.
예.
자, 그러면 그 전과 비교해서, 전에 내가 타파를 쓰기 전과 비교해서 타파웨어를 쓰고 너무너무 좋아진 주방 생활이랄까? 있으면 뭘까요, 언니?
음.
예.
아, 그전에도 스댕 냄비를 사서 쓰긴 했어요.
네. 네.
근데 그 막 고급은 아니고, 근데 잘도 무겁더라고요.
음. 무거워. 옛날 스텐은 무거웠어요.
네, 예. 근데 여기 타파에 와서 보니까 그 칠종이라는 그 스댕 냄비, 냄비를 써보니까요.
맞아요. 예. 음. 네. 음, 통칠중 냄비. 네. 네.
좀 그전 거보다 가볍고 요리가 잘 되고 또 그 요리할 때도 그 더 맛이 더 나요.
네.
같은 야채를 삶아도 예.
어, 훨씬 맛있다.
돼지고기를 삶든지 뭐
어, 네, 네, 네. 어,
더 음식이 더 맛있었어요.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어. 아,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예전에도 스텐 썼지만 그때는 막 무거워서 쓰기 힘들었는데 타파웨어 쓰니까 좀 더 가볍고 더 요리가 더 맛있어진 것 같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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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말씀이죠. 최근에 나온 제품 중에서 또 마음에 드는 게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어떤 게 좀 마음에 드시는지.
뭐, 냄, 냄, 저, 그릇, 그릇, 냄비고, 프라이팬.
일단 제일 좋아하는 건 냄비고, 냄비고. 그 다음 또 어떤 거 좋아하세요? 프라이팬, 프라이팬 좋아하시고, 네, 그 다음.
예, 예. 그래서 내가 좀 눈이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안과에 찾아가니까 그 안과에서 놔주는 그 약이 있는데 내가 그 백내장이 좀 있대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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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응, 응. 아, 백내장 맞아요.
그래서 예, 예, 그래서 그 백내장 때문에 그 약을 쭉 놓는 도중에 한 이 년 후에 타파를 만났거든요.
연세 들면 생기는 거라서. 네. 네. 응, 응. 음.
그래서 누가 그 우리 동료가 류테인을 한번 먹어보라고, 예, 약국에보다도 싸다고 여기 했는데 안과는 매달에 가요.
먹어보라고 했더니 루테인. 음. 음.
가는데 그에 대한 그, 이, 그, 예, 예, 진전이한테가 매일 검사하면 눈이 더 좋아졌대요.
예, 예. 음. 안 좋게 진전이 되지가. 어. 음. 아, 정말요?
그래서 예, 그래가지고 뭐 먹느냐고 물으니까 루테인을 식품 먹고 있더라고요.
<laughs> 좋아졌대요? 어, 어. 루테인 이렇게 먹고 있다고. 어, 그랬어요.
그대로 그 눈이 여전히 옛날이나 지금이나 그대로 똑같으니까 그 내장 저 백내장 수술 안 해도 된다고, 예, 안 수술 안 해도 그냥 그대로 죽어도 된다고 그래서 <laughs> 그 의사 선생님이 하지 말라고 그래서 내가 유테인 먹는 그게 덕을 보는 거 아닌가 생각해가지고 쭉 먹고 프로바이오틱스는 왜 먹었느냐면 제가 좀 장이 안 좋아가지고요.
예. 똑같아. 어. 백내장을 된다고. 병원에서. 와. <laughs> 네, 네. 네, 예. 예. 음, 그랬구나. 네. 예. 프로바이오틱스 한번 주셔보세요. 예. 네. 어, 프로바이오틱스.
그거를 먹었, 먹기 시작해서 한 육 년 되니까 소화도 잘 되고 또 그렇게 또 뭐 막 설사, 그때는 설사랐나?
음. 네. 소화도 잘 되고. 음. 음. 음.
그렇게 좀, 예, 좀 속이 안 좋아서 먹었는데 그냥 그대로 먹으니까 설사 그런 것도 없고 또 변비도 없고 그리고 또 여기 알카리수도 먹으니까 그거에서도 좋은 것 같아.
설사인지 뭔지 속이 안 좋아서. 음. 네. 예. 네, 없고. 음. 음.
알칸 위도 이제 괜찮아요. 예, 예, 예.
아, 위도 안 좋으셨었어요?
위도 안 좋았었고 또 하나는 제가 갑상선이 있어가지고 그거에 대한 것도 뭐 약을 그때는 이 여기 다니기 전에는 먹었어요.
아, 그. 음.
근데 거기 다니고 진찰을 하니까 그런 것도 없다고, 그리고 콜레스테롤도 좀 좋아지고 그래서 내가 오메가쓰리에서 좀 덕을 안 보나 해서 그것도 쭉 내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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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하루도 안 빠지고 먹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좋아지고. 음. 효과를 또 보고 있다 보니 먹고 계신 거죠, 지금. 예.
예, 진짜.
<laughs> 좋아지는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자, 우리 이제 우리 강복심 언니 항상 건강해졌으면 좋겠고요.
예,
그 모르는 아직도 타파웨어를 설명해도 잘 받아들이지 않고 또는 잘 모르시고 또는 쓰긴 쓰나 확신이 없거나 그런 분들한테 한 삼십 년을 쓰시면서의 어떤 내 마음을 전달한다면 어떤 <laughs> 네.
예, 예, 예. 팔십삼 세라고 그래도 남 보기에 안 봐요.
네. 맞아요.
내가 식품을 먹고 있으니까.
절대 그렇게 안 보이세요. 네.
아이고, 얼마나 주름도 없다고 그러는데 막 자부심을 갖고 살아요.
예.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너무 좋습니다. 네. 자, 하루를 살더라도, 하루를 살더라도 건강하게 살아야 되고, 맞죠?
예, 예, 예,
그 보면 우리가 연세 드신 분들 보면 사실 이게 아껴서 우리 자식 주려고 하고 손자 주려고 하고 나는 못 먹더라도 막 그런 마음도 많이 갖고 계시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그거에 대해서는?
나는 아니라고 봐요.
예. 왜요? <laughs> 왜, 왜 아니라고 봐요? <laughs> 왜?
<laughs> 난 아니라고 봐요.
왜? 그 어떻게 해야 돼?
내, 내가, 내가 건강하면 자식도 편해지고, 음, 내가 건강해야 자식 편하지.
어. 어. 음, 음. 맞아, 맞아.
이제 내가 아프면은 자식도 고통스럽고, 어, 그래서 나는 항상, 예, 그, 예, 그 건, 건강하게 잘 살고, 나는 돈밖에 없다고 그래요.
그쵸. 예, 맞아요. 예. 건강하게 살, 살다가, 어. 예, 네.
어디 돈 어, 얼마나 있냐. 내 몸에 그 돈이지. 내가 아파봐라고. 내가 아프지 않으면 어, 돈도 다 필요 없다고.
<laughs> 어, 그렇지.
어, 그러니까 내 몸에 돈이라고.
음, 음, 음.
나 돈 많다고.
음, 건강한 내 몸이 돈이 있는 거랑 마찬가지다 이 말씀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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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건강하지 않으면 어차피 건강하지 않은 몸 때문에 돈은 다 들어갈 거니까, 그쵸? 그래서 자식을 위한 게 돈을 많이 물려주고 내가 아파서 자식을 뒷바라지 시키는 것보다 돈은 안 줘도 내가 건강한 삶을 사는 게 자식을 위한 거라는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네, 예, 아,
네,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강복신님 연세가 지금 팔십삼 세세요. 정말 대단하신 연세고 제가 옆에 딱 계셔도 보면 칠십 세 초, 초반으로밖에 안 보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쩌면 우리의 미래가 언니의 모습인데 이런 모습으로 멋지게 나이 들어가는 게 우리가 원하는 삶이 아닐까 생각하면서, 자, 오늘 그 양피디와 함께하는 멤버와의 대화 첫 손님으로 와주신 거 너무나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타파 많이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우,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